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또한 우리의 생사를 주관하시고 때로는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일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단서가 하나 있죠. 너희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성령은 지금도 역사하시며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오늘 허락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한 가지는 기도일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여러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미동부 국제기아대책기구의 회장 및 새로 선출된 임원들을 위해서, 그리고 함께 동참하는 회원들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또한 결연되어 있는 아동과 또한 후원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선교사들을 위해 콜롬비아 김혜정 선교사님, 페루의 김중원, 최현시 선교사님, 과테말라 장경순, 박윤정 선교사님, 산티아고의 장희성, 유한나 선교사님, 코트디부아르의 김영구, 이선미 선교사님, 브랭게와사의 박광우, 고혜영 선교사님, 에콰도르의 이철희, 정영경 선교사님, 잠비아의 임동선 선교사님, 엘살바도르의 황영진, 황은숙 선교사님, 여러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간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보다 그들의 사정을 더 잘 아시고 우리의 작은 입술의 고백이 그들의 삶에, 그들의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놀랍게 체험하는 귀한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서 우리 이 시간 한 목소리로 이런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우리 통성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신 다음에 주여 세 번 삼창하시고 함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 저희를 먼저 택하여 부르시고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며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 안에 소원함을 두고 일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여러 기도 제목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부족한 입술을 벌려 아버지 앞에 나아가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들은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허락하신 것은 아버지 하나님 그것들을 통하여 더욱더 헌신하고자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여 축복이기에 공평이며 아버지 평등하며 아버지 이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아버지 하나님 사명이기에 하나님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능력과 은혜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이 자리가 복되어 아버지 기아대책 정기 모임을 통하여 아버지 여러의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기아대책을 이끄는 회장과 임원단들을 축복하셔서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환경을 조성하여 주셔서 능히 아버지 맡은 바 사명 감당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늘 아버지 하나님 눈동자 지키신 아버지의 능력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결연하여 후원하는 아동들의 아버지 삶의 환경을 주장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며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성장하며 자라남이 아버지 우리의 삶의 귀한 간증이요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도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후원자들의 아버지 후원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저들의 삶의 은혜를 도하여 주옵시고 운영하는 사업체 아버지 하고자 하는 모든 계획 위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장중으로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여러 선교지에 아버지 저희들이 선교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이곳에 저희들이 기도하며 저희들이 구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고 헌신함이 그곳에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계획하고 바라는 모든 소원함 가운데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낙망하며 시기와 아버지 하나님 낙망에 주저앉을 때마다 주님 아버지 이끌어주신 그 손 위에 아버지 저희들의 기도의 힘이 더하게 하여 주셔서 저들의 삶의 아버지 능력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들려지는 귀한 소식이 하나님의 영광된 소식으로 날마다 들려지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부족하고 입술로 증거되어지지만 선포되어지지만 아버지 하나님 믿음 없이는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신 아버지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기쁨이 선교 사역 주위에 능력으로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를 먼저 부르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먼저 부르신 것은 우리에게 그만큼 할 수 있는 힘과 능을 허락하여 주신 증거임을 믿습니다. 주신 은혜가 있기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나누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우리 안에 소원함을 두고 일하신다 하셨사오니 그 소원함을 쫓아 이 시간 기도하는 저희들을 아버지 간절히 부르는 그 기도 한마디 한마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역주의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시간 간구하고 바라옵건대 이 기구를 새로이 아버지와 임명되어 이끌 임원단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 주님 맡겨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환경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며 마음껏 후원할 수 있도록 개교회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옵기는 후원하는 아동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 있는 그 아이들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행복이 주님으로부터 옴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날마다 강건하여서 저들의 성장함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후원하는 많은 후원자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저들의 사업을 번창케 하여 주셔서 마음 먹은 대로 품은 대로 마음껏 후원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2023년 올 한 해 하나님 만복의 은혜로 부어 주옵소서.
아멘.
이 밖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있습니다. 일일이 나열하여 부르지는 못하나 아버지 아시오니 그들의 사역지 위에 성령의 능력으로 강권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기가, 이 시대가 아버지 하나님 자연환경의 변화와 많은 어려움으로 아버지 힘들고 몸살앓고 있는 이때에 아버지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켜 주옵소서. 닥쳐오는 어려움이 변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증거 있는 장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선교사님들을 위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기도할 때에 성령이여 우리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달시켜 주셔서 더욱 용기 있게 하시고 위로받게 하시며 격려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서 들려오는 모든 소식이 진정 우리의 영적 기쁨의 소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탁하며 중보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